오늘 제가 너무 열정적으로 말을 해가지고 너무 힘들어요. <laughs> 오늘 왜 이렇게 up됐었지? 지금 너무 기운이 다 빠졌어요. 예!
수고했어요.
엉덩이 아파요.
어! 애기가 없어졌어. 이럴 수가. 애기랑 놀고 싶었는데. 안 갔어요? 그래요, 우리 놀아요. 뭐하고 놀까요? 아까 어떤 분이 애기 부럽다고 자기 6살이라고. 두두두두두두. 저거 맥주야? 뭐지? 맥주를 가져오셨어요?
맥주를 왜 가져?
같이 한잔 하고 싶으셨나봐요.
한잔 할까?
아, 가짜야? 짠! 아, 안 돼요? 안 된대요. 왜요? 나 성인인데 완전 합법.
맞아.
나 문제 없는데. 몰래.
제가 마시.
<laughs> 몰래. 됐어, 이렇게 천천히 트는 거야. 우리는 괜찮은데 자꾸 못하게 하시니까. 그죠? 합법이죠. 이상하지 않잖아요.
괜찮아.
그죠? 연차가 좀 더 쌓이면. 그니까.
여기도. 여기도 이쪽도 와요.
뭐야?
와, 이쁘다. 이나연.
되게 뭐가 많으시네요. 뒤에까지. 귀여워.
미나리.
콘서트 스포한 멤버 있어요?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유닛 무대가 통째로 사라질 수도 있어요. 수록곡들이 많이 생겨가지고.
트와이스는 하나니까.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없어도 돼요?
아니요.
할까 말까 생각 중이었는데 그러면 안 해야겠다.
해요, 그럼.
그래요. 하지 말지 뭐.
해요, 해요, 해요.
마술 같은 거 해보려고요. 반응이 별로.
괜찮아요? 진짜?
이런 거 어때? 무대 있다 갑자기 팡 사라졌는데 저 관객석에서 탁 나와.
한대요, 나연 언니가 스탠딩에서. <laughs>
깔려요, 깔려.
네.
깔려 죽어요.
네, 제가 원더걸스 언니들 스탠딩 콘서트 한번 가봤었는데 맨 뒤에 편해요. <laughs>
안 보여요.
뒤에서 네, 봤던 기억이 있어요. 뭐지? 기자회견 같아요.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트와이스를 응원하시는 분들은 트와이스 또는 3번을 누르고 전송. 조금씩 더 다가와 지친 내 맘이. 애기 어딨어? 애기 어디요? 다시 한 번만 해보세요. 누구야? 잠시만 다시 이건 진짜 짚고 넘어가야 돼요. 죄송해요. 누구예요? 빨리 용기 있게 손 들어봐요. 누구예요? <laughs> 애기 어딨어요? 진짜. <laughs>